우리 원샷 언니께서 또 양주 불장입니다 라고 하셨는데 혼자 불장 혼자 뜨겁게 뛰어다니시면 돼요. 네. 자, 2년 안에 오르지 않는다면 3년을 기다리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확실하게 아는 건요, 바닥일 때 들어가는 겁니다. 쌀 때 들어가는 거라고요. 네, 그게 반드시 2년 지나면 폭등이 오고 그런 게 아니에요. 충분히 내가 산 가격보다는 오른 호가, 실거래가에 형성될 수 있는 확률이 매우 높은 그런 지역이라는 겁니다. 리스크를 제거하고 내가 첫 번째 원칙이 뭡니까? 절대 잃지 않는다예요. 두 번째 원칙이 뭡니까? 첫 번째 원칙을 고수한다는 겁니다. 이게 워렌 버핏의 주식 투자의 원칙이에요. 부동산도 똑같습니다. 네. 자, 잃지 않기 위해서는요, 내가 가장 쌀 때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암흑의 시기. 그 지역이 가장, 가장 입주 물량이 터지는 시기. 그런 시기, 누구나 다 이쪽 지역의 부동산에 관심이 없을 때, 그럴 때 우리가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네. 물론 23년 8월보다 24년도가 더 매력적일 수도 있습니다. 왜? 오르는 타이밍일 수도 있으니까요. 매물이 감소하면서 24년 하반기, 23년 8월보다 1년 뒤인 24년 8월 이후에 더 매력적일 수 있어요. 왜? 내가 사자마자 점점 점점 오르는 속도가 가팔라지는, 가속도가 붙는 그런 시장을 내가 경험할 수 있거든요. 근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네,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팔 시기가 되었을 때 이미 오른 가격을 내가 충분히 누릴 수 있는지 그겁니다. 내가 샀는데 최대한 빨리 2년이 지나야 돼요. 그래야지 일반 과세, 세율을 적용받게 되는데, 그런데 내가 사고 나서 1년 뒤에, 1년 뒤에까지 막 오르다가 그 다음 1년 뒤부터 다시 어떤 변수로 갑자기 꺾이게 되면 어떻게 할 건데요? 네. 그래서 저는 최대한 빨리, 네, 적당한 타이밍에 사가지고 2년을 보유한 다음에 최대한 빨리 일반과세를 적용받아야 된다. 이걸 말씀드리고, 만약에 2년 동안 내가 원하는 가격만큼 충분히 오르지 못했을 경우는 전세 한 바퀴 더 돌리는 겁니다. 그래서 3년에 4년까지 최대 보유하고 매도해도 무방한 거예요. 네. 집중되게, 그러니까 본인이 23년 8월부터 내가 자금이 여유가 있다면 신축도 사고 준신축도 사고 분양권도 사고 구축도 사고 다양하게 포트폴리오를 구성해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25년도 26년도 이후에 입주하는 아파트 단지의 분양권도 매수해야 되는 거예요. 다양하게 포트폴리오를 꾸려놓고 이제 기다리는 일만 남은 거예요. 그런데 안타깝게도 부동산 투자는요, 왼손잡이님 뭔지 아세요? 본질적인 거? 차마 부끄러워서 말도 못할 수도 있겠지만 기도매매입니다. 기도매매. 내가 사고 나서 기다리는 거예요. 사고 나서 기다리는 겁니다. 근데 아무 때나 아무거나 사면 되는 게 아니라 적당한 타이밍에 매우 쌀 때 내가 매수하는 거예요. 그래야지 기도 매매를 하더라도 확률이 더 높은 겁니다. 여러분, 사자마자 바로 올라가는 지역에 투자하세요. 그게 말이 됩니까? 예? 저는 물론 경험을 해봤어요. 내가 사자마자 폭등장 와서 폭등해서 팔아봤어요, 저도. 그런데 그게 운입니다. 운. 근데 제가 그걸 경험할 수 있었던 이유는 해당 지역의 사이클을 모두 먹기 위해서 처음에는 신축, 두 번째 준신축, 그 다음 구축, 분양권까지 이렇게 순서대로 쫙 포트폴리오 하니까 맨 마지막에 내가 사자마자 폭등을 한, 급등을 해버린 그런 것을 경험해 본 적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거는요, 운이에요. 운빨이라고요. 투자를 오랫동안 해보고 여러 번 해본 저조차도 부동산 투자는 기도매매라고 하는데, 예? 사자마자 오를 그런 급등주를 여러분들께 소개시켜줍니다. 이런 건 없어요, 여러분. 없다고요. 매매가 전세가 붙잖아요. 그 사고 났어요. 기다리는 겁니다. 근데 그게 이미 올랐을 때, 자 보세요. 이게 매매가예요. 그 다음에 이게 전세가예요. 네. 이 시기에 갭이 붙었다 해가지고 이거 들어간다고요? 아니에요. X입니다. X. 절대로 X예요. 네. 자, 언제 들어가야 됩니까? 매매가 전세가 붙는 시기는요, 이때예요. 이때, 이럴 때, 여러분. 이럴 때 들어가는 거라고요. 이럴 때. 요런 시기에 들어가는 거지, 아까처럼 그런 시기에 들어가는 게 아니라고요. 요거는 무조건적으로 여러분 원칙을 지키셔야 됩니다. 원칙으로. 그냥 가만히 아무거나 아무 때나 사면 안 된다는 거예요. 투자는 여러분 부동산이든 주식이든 똑같습니다. 오를 가능성이 높은 것에 내가 쌀 때 매수해서 오랫동안 기다리거나 운이 좋으면 짧게 기다려도 되는 겁니다. 기도 매매라는 겁니다. 사고 나서 기도하는 거예요. 저도 마찬가지 여러분들. 사고 나서 기도해요. 비나이다 비나이다. 네? 정화수 떠놓고 비나이다 한다고요, 저도요. 근데 그거를 막 나 부동산 사가지고 100억 벌었어요 이렇게 하시는 분들 저는 믿지도 않지만은 그 사람들이 사자마자 급등하는 지역이 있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건 정말 맞지가 않다는 겁니다. 맞지가 않다는 거예요. 조심하시라고요. 예. 자, 우리 원샤노님은 경기 비규제 노려보세요. 매물 없어집니다. 많이 사세요. 네, <laughs> 많이 사세요. 삼성이 정말 대폭등 올까요? 방송을 돌려서 보세요. 네. 핵강나님, 22년 2월에 진해 갭 투자 들어갔고 24년 2월에 매도하고 싶은데 매도가 안 될 수 있을 것 같아서 지금이라도 매도 내놓는 거 나을까요? 자, 진해 갭 투자 들어간 게 핵강나님, 갭이 얼마짜리 뭐에 들어갔어요? 한번 이야기 좀 해주실래요? 해주실 수 있나요? 제가 방송에서 한번 다뤄드릴게요. 네. 자, 지금 핵강나님, 제가 계속 말씀을 드리는데 목표가 있어야 됩니다. 내가 내년에 어디 지역에 무엇을 매수할지, 현재 투자금은 얼마나 되는지, 예. 석동 우림필류? 석동 주공? 네. 석동 주공이 같네요. 네. 그거를 2022년 2월이면 이미 늦었어요. 네, 타이밍이 좀 늦었죠.
뭐 석동에 어디인지 정확하게 뭐 모르겠습니다. 네. 뭐 예를 들어서 석동 주공 이거예요. 네, 요건가요? 요거 2020년도 2월쯤 요때 이거예요. 혹시나 여쭤봅니다. 용적률 97%, 91년 11월 32년차. 그런데 안타깝게도 네, 여기는 해군 기지가 있잖아요. 그래서 고도 제한이 아마 걸릴 거예요. 네. 그런데도 불구하고 용적률이 매우 저렴하기 때문에 투자에 들어가신 겁니다. 많이 올랐죠, 2월달에. 뭐 아무튼 간에 예, 이거를 지금 매도를 하고 싶지만 이미 실거래가는 조금 빠졌을 거예요. 네, 빠졌을 겁니다. 네. 자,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보다 만약에 23년 8월 이후에 다른 지역에 투자를 하고 싶으면 투자금이 없을 경우는 그건 어쩔 수가 없어요. 그런데 제 생각은요, 손해를 보고 매도는 하지 마세요. 이게 수없이 많은 본인의 자산 포트폴리오 중 하나면은 뭐 투자금을 확보하기 위해서든 아니면은 뭔가 포트폴리오 다시 재편하기 위해서든 그렇게 몇 개를 잘라낼 필요는 있습니다. 하지만 이게 몇 개 안 되는 자산 중에 하나라면요, 저는 손해를 보고 매도는 하지 말라고 해요. 일단 최소 2년은 기다리세요. 2년은 기다리시고 상황을 지켜보세요. 네, 그게 저는 중요할 것 같다 이 생각을 들어요. 네, 듭니다. 네. 그러면서 목돈을 계속 모으세요. 모아서 취득세 중과 풀리면 또 모아가면 되는 겁니다. 네. 지금은 명의가 아깝기 때문에 아, 이거 빨리 잘라내고 다른 거 사야 되는 거 아닐까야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여러분 지금 대한민국 전역이 규제에서 풀렸지만은 곡소리 나는 지역들 많이 나올 겁니다. 네. 곡소리 나오는 지역들이 많기 때문에 아마 저는 내년 중에 취득세 중과 풀릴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아마 아우성일 거예요. 네. 왜? 금리가 계속 올라가는데 심리는 꺾였고, 네. 뭐 어떻게 할 건데요? 여러분 전세가가 낮잖아요. 매매가와 전세가 높다. 차이가 크다. 투자자 못 들어갑니다. 세종시 지금 많이 떨어졌죠. 예전과 비교하면 이 투자 수요가 매우 높아요. 마음만요. 사고 싶어 미치겠다고요. 왜? 너무 저렴하니까. 10억 가던 게 6억이에요. 들어가고 싶은데 전세가가 2억이에요. 4억 들어간다고요. 함부로 못 들어간다고요, 진입을. 그래서 세종시가 박앤세에 끝났다고 하는 게 제가 이미 입주 물량이 끝났기 때문에 없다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이제 전세가가 차츰차츰 올라가다 보면 나중에 2, 3년 뒤에 또 투자자 유입이 올 수도 있다는 겁니다. 지금은 아니에요. 지금 아닙니다. 그래서 일단은 갭이 크면은 투자를 하는 사람들의 진입이 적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 부산 같은 경우 워낙 매매가와 전세가 갭이 크다 보니까 말씀 그대로 투자자의 진입이 적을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리고 금리가 높기 때문에 전세자금 대출이든 또는 주택담보대출이든 그걸 받고 전입을 하면서 매매를 하려는 수요가 적답니다. 적습니다. 그래서 절대로 지방 규제 전면 해제된다 해서 대폭등이 온다? 이 말은 믿지 마세요. 거르세요. 네. 자, 핵강남님께서 24년 2월에 분양권 들고 있는 게 있는데 입주입니다. 그런데 입주금 잔금 맞추기 힘들어서 전세를 줘야 될 것 같은데 이걸 지키기 위해서 진액 갭투 들어간 거를 24년 2월에 회수를 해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아, 돈이 부족해서요? 네. 자금이 부족하면 팔아야죠. 네. 자금이 부족하면 팔아야 됩니다. 근데 아마 팔기가 쉽지 않을 수도 있다고 저는 생각이 들기도 하네요. 네. 자, 그리고 네, 김이슬비님 반갑고요. 네. 자, 김나그네님, 수도권 언제 풀릴까요? 수도권은 한참 있어야 될 것 같아요. 네, 현 정권에서 풀어주기가 조금 힘들 수도 있지 않겠나라는 생각이 또 들기도 합니다. 근데 아마 총선 때 또 막 이렇게 난리 칠 수 있어요. 막 풀어준다는 공약 남발하면서 그럴 수도 있으니까요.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푸른 하늘 푸른 산님께서 서울 및 일기 신도시 제외하고 나머지 올 연말 안에 풀리든요. 네, 한번 가봅시다, 한번. 네. 자, 윤준호님, 2년 전에 대구힐스 주추비로 당첨되어서 분양권 가지고 있는데 가지고 가야 할까요? 매도해야 될까요? 이게 대구힐스 이게 태평로 인근에 있는 주상복합 아니에요? 윤준호님? 윤준호님, 그게 주복 아니에요? 주복? 주복이죠? 이미 분양가 이하로 조금 떨어졌을 가능성이 높은데, 잘라내기가 좀 힘들죠. 지금 잘라내기 힘들고, 제 개인적 생각은요, 만약에 그래요. 이게 마피로 매도하고 싶더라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본인이 들어가시거나 아니면 전세를 주세요. 또는 그건 그대로 가져가고요. 다른 투자처 발굴해가지고 진입을 하는 게 더 낫지 않겠나 라는 생각입니다. 저는 손해보고 매도하라는 말 절대 하고 싶지 않습니다. 네. 왜? 기다리면 되거든요. 대구 힐스가 떨어졌더라도 기다리면 또 올라갑니다. 왜? 대구 사이클 중에 포함되잖아요. 그걸 갖고 가면서 아, 내가 복귀를 하세요. 아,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걸 내가 골랐구나. 실수했겠구나. 다시는 이런 실수 하지 말아야지. 이렇게 고민을 꼭 해보시고 추후에 취득세 중과 풀리면은 한 채 더 다른 걸 더 매수를 하는 편이 좋지 않겠나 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네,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네. 자, 그리고 선생님 반갑습니다. 네. 자. 네. 갈치아님께서 막스 노동가치론 공산주의죠. 이렇게. <laughs> 서민의 꽃제비 거지로 평등하게 거지화. 네, 그게 바로 북한화 아니겠습니까? 네.
자, 오지영 608님, 취득세 중과 폐지 좀 설명 부탁드립니다. 조정지역 취득세 중과 8%, 12%를 말하는 건가요? 네, 맞습니다. 조정지역은 2주택 이상부터 취득세 중과를 맞는데요. 일단은 내가 한 채를 갖고 있는데 남은 한 채를 추가로 한 채 더 사잖아요. 그때는 일단은 1에서 3%를 냅니다. 취득세 중과로. 왜? 일시적 1가구 2주택이니까요. 취득세 중과에서는요, 그 양도세 비과세를 따지는 그 일시적 1가구 2주택은 종전주택하고 신규주택 취득 간의 사이가 1년의 차이가 있어야 돼요. 근데 취득세 중과일 때는요, 1년간의 차이 그거 두지 않습니다. 그냥 두 채를 샀는데 한 채를 나머지 뭐 3년 안이나 2년 안에 매도하지 않으면 취득세 중과 8%까지 다시 추징을 받습니다. 네, 그게 그렇고요. 네, 어쨌든 양도세랑 취득세는 다릅니다. 세종시는 새롬동 쪽인가요? 무슨 말인가요? 아, 대장이요? 세종시는 새롬동이 대장입니다. 그리고 다등동도 괜찮아요. 네. 자, 오늘 9월 25일 일요일 방송 여기까지만 할게요. 일요일 방송 이렇게 마치고 내일은 제가 개인적인 사정이 있어가지고 방송을 하지는 못합니다. 좀 양해를 좀 부탁을 드리고 화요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멤버십 홍보 좀 하겠습니다. 제 멤버십은요, 월 4,990원에 매주 토요일 밤 10시 멤버십 전용 라이브 방송을 합니다. 네, 많은 가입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현재 내년에 땡땡 지역에 들어가기 위해서 스터디 톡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매주 제가 의미 있는 과제를 내드리면서 그 과제를 수행을 하면서 인사이트가 확실히 넓혀지는 걸, 그런 걸 느끼실 수 있습니다. 아무튼 9월 25일 방송 여기까지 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멤버십 방송까지. 아, 방금 그 스터디 톡방은 골드 멤버십 분들이면 들어오실 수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매일 밤 10시입니다. 네, 편히 쉬세요.